이제 order topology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이제 X라는 집합이 order relation과 함께 주어져 있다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때 X에 대해서 order topology를 주기 위해서는 X가 일단 공집합이 아니어야, 아, 공집합이 아닌 게 아니라 이 more than one element라는 건 두 개 이상 포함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curly B는 이런 타입의 set들의 모임이다. 일단은 open interval을 다 모아놔야 하고요. A0와 B0가 각각 smallest와 largest element라고 했을 때 그놈에 대해서는 이렇게 닫혀 있는 반닫힌 구간으로 포함했 표현했을 때 이런 구간들을 전부 다 모아놓은 curly B 이놈이 기저가 될 거고 그 기저로부터 생성된 놈을 이제 저희는 order topology라고 부릅니다. 네, 여기서 order topology라고 다룬다고 되어 있고요. 이 order topology에 총 네 가지의 예시가 주어져 있었는데요. 책에는. 어이구, 잠깐만요. 예, 수기로 작성한 거라 오타가 조금씩 나올 수 있어요. Standard topology R. 그러니까 저희가 배운 실수의 위상은 여기서 말한 조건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이 R에 대해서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인터벌들의 모임으로부터 생성된 놈과 같다는 게 첫 번째 예시입니다. 그 다음 놈은 R cross R에서 dictionary order가 주어져 있을 때 그 녀석으로부터 만들어지는 order topology인데요. 이거는 그림으로 그리면서 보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이제 R2니까 이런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 아, 어, 1, 4분면만 대충 볼게요. 만약에 점이 여기와 여기 하나 이렇게 찍혀 있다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dictionary order에 의해서 커지는 방향을 생각해 봤을 때 오른쪽 위로 갈수록 커지는 방향인데 그 우선권이 세로 방향에 먼저 있는 겁니다. 왜냐면 세로 방향에서는 첫 번째 coordinate가 같을 거니까요.
그래서 이 인터벌을 그림을 쭉 나타내 주면은 이렇게, 그리고 아래서부터 다시 올라오는 이런 직선, 그리고 쭉쭉쭉 가다가 마지막으로 여기서 닿으면서 인터벌이 이런 식으로 닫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dictionary order로 만들어진 topology를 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coordinate가 같을 때는 그냥 짧게 이런 같은 선상에서의 인터벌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자연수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볼 건데, 자연수에서 order topology를 만들면은 걔는 discrete topology가 되는데요. 저희가 discrete topology를 만들기 위해서는 앞에서의 basis 예시를 봤던 걸 보면은 그 집합에 대해서 한 점만을 포함하는 그런 기저 원소들로 구성된 기저가 있으면은 그 녀석으로부터는 discrete topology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Z plus에서 이런 인터벌을 다 모았을 때 one point set을 다 포함하고 있음을 증명하기만 하면 되는데, 첫 번째로 n이 1일 때는 이렇게 1이 자연수에서의 최소 원소이기 때문에 닫힌 구간으로 1과 2의 이런 half open interval을 표현했을 때 1에 대한 one point set이 될 수 있고요. 1이 아닌 나머지 원소에 대해서는 n-1과 n 플러스 1까지 open interval로 나타냈을 때 요 사이에 있는 n만을 포함하는 one point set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one point set을 기저의 원소로서 가지고 있으니까 그 녀석으로부터 discrete topology가 만들어짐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set은 1,2와 그리고 Z plus의 Cartesian 곱을 X로 했을 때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dictionary order와 함께 주어진다면은 order topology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X의 각 원소는 첫 번째 coordinate가 1 아니면 2일 거고 뒤에 주어진 건 어떤 자연수일 건데, 이게 만약에 1, 1과 그러니까 사실은 1,2죠. 저희 Cartesian product로 정의를 했으니까. 근데 저자는 그 기호가 헷갈린다고 그냥 이렇게 써버려서 저도 그대로 따라왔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A1과 B1으로 나타냈을 때 X에 있는 모든 원소들을 쭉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질 수 있습니다. 얘는 왜 discrete topology가 아니느냐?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인터벌을 잡아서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실제로 어, 대부분의 원소들은 다 같은 방식으로 one point set을 만들 수 있는데 이 B1만 보면은 B1을 포함하는 어떤 근방을 생각하든 그 근방에는 AN이 어떤 n이 존재해서 AN도 그 근방에 포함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AN이 어디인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끝나긴 하지만 그 다음 아 끝나진 않지만 그 크기 순서 관계는 그 한계 너머에서 B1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요 근방에서는 다시 AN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는 이렇게 유한한 구간을 봤다면은 이번에는 무한한 구간을 생각할 건데 이 무한대를 포함하는 열리든 닫혔든 어떤 구간을 생각하게 된다면 그거는 ray, 광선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닫혔는지 열렸는지에 따라서 open ray 그리고 closed ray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름이 붙은 이유는 실제로 이 open ray와 closed ray들은 order relation에서 정의된 topology 상에서 open set이고 닫힌 closed set이고 하기 때문에 이름이 적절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topology가 만들어질 때 요 ray들을 sub basis로 하는 거를 만들어낸다면 다시 또 order relation에서 정의된 topology랑 같은 걸 알 수 있는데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어떤 임의의 구간이 주어졌을 때 A와 B라고 표현을 해주면은 그 녀석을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의 intersection으로 나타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intersection이 또 union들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건 결국에는 임의의 open interval로 basis를 가지는 standard topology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돼서 요 ray들의 집합을 subbasis로 하면은 order topology를 포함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나요? 궁금한 거나 질문할 점, 애매한 점이나 또 보충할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그 1 곱하기 1,2 집합과 그 자연수 집합의 그 집합에서 그 B1 집, 이제, 이제 원소가 하나 있는 집합을 이제 인터벌로 정의를 할 때 이제 B1에 대해서 만약 정의를 한다고, 정의를 할 때 AN이 무조건 포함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셨었는데,
네, 맞아요. B1을 포함하는 임의의 근방을 생각해봐도 거기에는 어떤 AN이 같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아, 네, 아, 오더 여기서 그 이게 단순히 저기 뭐지? 그 저거 뭐냐 나열로만 봤을 때는 알 수가 없는데 이게 근방으로서 이제 만약에 좌표로서 생각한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네네.
아, 아, 그러네. 이게 좌표로서 그려지면은
그러니까 B1을 포함하는 어떤 open interval을 생각한다면은 그 왼쪽 끝은 어떤 B1보다 작은 놈 중에서 골라야 할 텐데 그런 놈들은 다 AN 꼴일 수밖에 없고 그 AN이라는 걸 골랐을 때 거기서 AN 플러스 1이 그 근방에 속하게 되겠죠.
근방을, 네, 네, 그러면은, 네,
그렇기 때문에 B1으로만 구성된 one point set은 order topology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음, 이해됐어.
네, 아, 정확히 말하면 order topology를 구성하기 위한 basis의 원소가 될 수 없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오, 되게 깔끔하게.
이제 나머지 하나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예.
아, 아, 나머지 하나.
내용이 조금
네.
내용이 예, 확실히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최고 핵심적인 데니까 여기가.
뭔가 이게 좀 더 이제 일본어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갈피가 잡힌 느낌이 조금씩 있긴 한데, 그래, 좀 이거를 이제 단순히 집합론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니까 좀 어렵긴 하네요.
음.
예, 사실 컬렉션에 대해서 다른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다뤄본 거는 이상수학의 처음이라 컬렉션이란 개념 자체에 대한 언급은 해석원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단순히 아 그냥 집합들의 모임으로 그냥 어떻게 쓰이는구나 하면서 이렇게만 하다가 여기서
사실 콜렉션이라는 건 수학적으로 정확히 정의되는 용어는 아니긴 하죠. 그러니까 set이랑 콜렉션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인 건데
네, 네,
어떤 콜렉션이 set이 되기 위한 그 조건을 이제 ZFC 공리에서 제공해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면 axiomatic set theory나 수리 논리 쪽도 같이 찾아보셔야 할 거예요.
네, 아하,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마지막 챕터 이제 시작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잠깐만.